네, 안녕하세요. 2023년 8월 18일 마감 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시황은 별로 안 좋다는 거, 중국의 여러 가지 문제부터, 부동산 문제부터, 또 미국의 국채 문제부터, 아니면 미국의 또 상업은행들, 또 그런 상업부동산과 연결된 그런 이제 은행권 강등 문제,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있는데 그런 기사들은 안 보겠습니다. 우리 내부적인 문제도 많죠. 하지만 주식 투자를 한다는 분들은 긍정적인 마인드로 할 수밖에 없고, 만약에 이제 도대체 안 되겠다 싶으신 분은 계속 얘기하지만 현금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그래도 중요한 환율을 보죠. 환율. 환율은 지금 요 고점을 거의 이렇게 지금 뚫을 듯 말 듯 계속 그러죠. 그리고 그걸 뚫으면 요 1445원 요걸 뚫으러 가겠죠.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환율이 요걸 뚫으면 요걸 뚫으러 간다. 굉장히 좀 간당간당해요, 지금. 그래서 환율 좀 중요해서 환율이 흔들리면 지수가 이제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건 당연한 거죠. 예, 그렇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네, 먼저 코스피 일봉을 보죠. 코스피 일봉. 요게 깨졌어요. 네, 요게 깨졌습니다. 여기 깨져갖고 지금 여기를 가고 있어요. 굉장히 안 좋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한번 이제 일봉은 그렇고요. 코스피 일봉, 주봉을 보죠. 주봉을 봤을 때도 요 밴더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렇게 지나가는 요 밴더가 깨졌어요. 그래서 지금 요 하단 밴더 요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그을 수도 있지만 또 이제 이렇게 그을 수도 있겠지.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죠? 이 하단 깨려고 그러죠, 지금. 그죠? 이런 식으로 하단을 이제 이렇게 깰 수도 있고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깨지면은 이제 여기가 깨지면 여기까지, 여기 깨지면 큰일 나죠. 큰일 나죠. 그렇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우리가 이제 주봉으로 봐도 알겠지만 이렇게 긴 상승, 이 상승 구간에서 이제 약간 빠진 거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르겠어요. 이게 또 긴 음봉, 주봉상 이렇게 긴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잠깐 빠지다가 또 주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이제 어쨌든 여기서 지지를 해줄 수 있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우선 지수는 그렇게까지 조금은 빠지겠지만 많이는 안 빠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8월 달부터 막 본격적으로 빠지고 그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월봉을 보죠. 월봉을 보시면은 월봉도 이제 요 구간은 사실은 이제 빠졌죠. 요 구간은 깼어요. 그래서 아직 이제 요렇게 요런 구간들이 있는데 아직까지도 뭐 사실은 그렇게 많이 빠진 건 아니죠. 그죠? 월봉을 봐도. 그렇죠? 이 긴 하락에서 상승했다가 긴 하락에서 살짝 되돌림 준 거죠. 되돌림을 줬는데 우리가 항상 이 되돌림은 뭐 피나보치의 순위 뭐 여러 가지 그런 용어들이 나오죠. 그래서 과연 이제 떨어짐에 어떻게 대충 이제 2분의 1까지 상승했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그죠? 여기로 따지면 이제 2분의 1이 아니죠. 3분의 2. 여기가 아니라 이제 여기를 봤을 때는 이제 2분의 1 정도에서 지금 하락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죠? 되돌림이 2분의 1까지 나왔다. 그럴 수 있습니다. 이거 원래 사실은 더 올릴 수도 있죠. 3분의 2 정도까지 올릴 수도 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충 2분의 1에서 하락을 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코스닥을 보겠습니다. 코스닥. 네, 코스닥도 한번 일봉을 보죠. 코스닥은 그래도 이 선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나마 이 선을 지지하고 있어요. 이 지지선이 얼마냐, 뭐냐면은 121선이에요. 121선. 121선을 지지하고 있다. 코스닥이 되려 반등이 또 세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죠? 꼬리를 달면서 지지를 했죠. 예단을 할 수 없지만 대략 다음 주에 코스닥이 좋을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주봉을 보죠. 자, 주봉을 봤을 때는 뭐 어쨌든 이런 밴더, 이 밴더는 이제 깨졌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이 밴더는 깨졌다. 그래서 이제 근데 어떻게 보면 또 꼬리를 달고 반등을 시도한다라고 할 수도 있네요. 예, 뭐 야리꾸리해요. 어쨌든 긴 음봉인데 그래서 코스닥은 꼬리를 조금 달았다. 그래서 약간 요걸 지지하는 듯한 요 121선하고 61선, 아니 121선하고 21선인가요? 21선. 요렇게 여기서 요 두 선이 만나죠. 요렇게. 요 두 선이 만나는데 여기서 지지를 줬다. 코스닥이 되려 좀 뭔가 지지를 하고 있는 것 같다. 월봉을 보시면 월봉은 뭐 장대 음봉으로 마무리해서 5일선을 살짝 깼다가 올렸는데 깼다고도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 고점, 전번 이 고점은 못 넘었어요. 그리고 이제 전전번 고점인 요거는 요거 여기서 딱 떨어졌죠. 그죠? 그래서 전전번 고점인 여기까지 상승을 돌린 거예요. 근데 사실은 지금 보시면 이제 돌린 거를 보시면 코스닥이 더 많이 올렸어요. 그죠? 물론 빠질 수도 있겠지만 코스피는 2분의 1 정도에서 이 하락이 시작됐죠. 그러니까 상승을 2분의 1까지 상승을 했는데 코스닥은 2분의 1이 아니에요. 지금 보십시오. 여기 긋고 여기 긋고 여기 그으면은 거의 4분의 3 정도까지 상승했죠. 그죠?
굉장히 많이 상승한 거예요, 코스닥이. 그죠? 4분의 상승까지, 4분의 상승까지, 4분의 3까지 상승했다가 지금 하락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코스닥이 요번에 좋았다, 결과적으로. 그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시장은 이렇게 보면서 여러분들이 대충 흐름을 보시는 거예요. 그죠? 위치가 어디인지, 우리의 위치가 어디인지를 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한번 작전을 세워보십시오. 사실은 현금화를 계획하고 있다면은 여기서 현금화를 했어야 되겠죠. 여기서, 그죠? 여기서, 그죠? 그렇죠. 아직도 안 늦었어요. 아직도. 그죠? 여기 대비 많이 올라갔지만 아직도 안 늦었어요. 코스닥은. 현금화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종목들을 보죠. 네, 종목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뒤로 갈수록 이제 답답한 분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내 주가, 내 주식만 안 간다. 힘든 분들이 많을 텐데, 사실은 저도 살기 쉽지가 않아요. 저도. 그러니까 최소한 중수, 고수 중수 이런 분들 아니고 대처를 잘 못하는 이제 초보자나 뭐 그냥 한 종목, 한두 종목 사서 오래 붙들고 계신 분들은 좋은 종목을 샀으면 모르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다 지금 물 먹고 있다고. 그래서 너나 나나 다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누가 누굴 봐주질 않아요. 제가 누굴 봐주겠습니까? 제가 여러분 손해봤다고 해서 그걸 물타기를 해서 빼드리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한테 뭐 돈을 지원해드리겠습니까? 아니에요. 저도 이거 해봤자 방송 하나에 이거 해봤자 1,000원 나와요. 1,000원. 네, 그러니까 저한테 자꾸 이렇게 하소연을 해도 제가 들어드릴 수는 있어요. 들어드릴게요. 근데 아무런 답도 안 나와요. 지금은 뭐랄까, 어떻게 패턴도 없어요. 그냥 움직이는 게 거의 당나라처럼 움직여요. 주식들이 도깨비 주식이라니까 도깨비판이에요. 도깨비판. 그래서 자꾸 제가 잘 못하는 사람들은 지금이라도 달러로 해지하거나 아니면 현금을 확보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뭐 딴 뜻은 아닙니다. 나름대로 어느 정도 이렇게 자기 신념이 있고 대응을 할 수 있다 하는 사람들만 남으시라는 거예요. 예? 좀 정신 좀 차리고 본인의 위치를 거울을 보면서 오늘 좀 파악해 보세요. 주말에. 예, 괜히 뭐 계속 끌고 간다고 해서 주가가 올라오고 그렇지 않아요. 주식, 종합지수가 뭐 3,000포인트가 다시 갈까요? 아, 절대 그럴 일 없어요. 그러니까 정신 차리시라고. 예? 떠날 사람 빨리 떠나야 돼. 자, KG케미칼. 그나마 얘네는 이제 주가 부양을 하겠다. 그리고 뭐 쌍용차의 호실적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이제 22일이면 거래 정지가 되기 때문에 사실 21일 하루 남았어 이제. 그래서 오늘 올릴 거라고 내가 생각했잖아. 어쨌든 이 거래 5대1로 액면 분할 하기 전에 한 5만 원 정도 예상한다 최소한. 그래서 지금 5만 원에 맞추려는 것 같지 않아요? 그죠? 단타로 들어가서도 어제 같은 경우 대충 오늘 4만 원, 뭐 4만 원대, 4만 원도 깨졌다가 왔다 갔다 했죠. 아, 들어가서 5만 원에 팔면 되잖아, 월요일에.
단타를 쳐도 되는데 왜 안 사냐 이거지. 그죠? 그래서 제가 커뮤니티, 유튜브 커뮤니티에는 아침 일찍은 아니고 한 10시쯤에 올렸어요. 요거 한 2% 상승했을 때 올렸어요. 오늘 갈 것 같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갔죠. 오늘 안 갈 듯 안 갈 듯 하면서 겨우 간 거예요, 이거. 그죠? 안 갈 듯 안 갈 듯 하다 겨우 갔죠. 네, 그렇습니다. 내일 이제 뭐, 내일도 좀 상승하겠죠. 그죠? 그래서 내일은 윗꼬리 달면서 한 5,000원 선에서 끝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일이 아니라 이제 월요일. 그래서 저는 저도 이 주식을 사실은 샀겠죠. 그죠? 제일 많이 샀어요, 사실은. 그래서 계속 물려 있었어요. 이것도 이제 거의 본전 왔어요, 본전. 이제 본전 왔어요, 본전. 본전 왔습니다. 그래서 요즘엔 주식이 들어가면 10% 물리는 건 우습고, 웬만하면 3, 40%씩 다 물리게 해놔요. 그죠? 얘도 신규로 샀는데 이제 본전 왔다고. 그때까지 한 15%, 12% 정도 물려 있었어요. 계속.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 그래요. 힘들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주식이 액면 분할하면 좀 가지 않을까. 또 회사의 의지가 보인다. 주가를 올리려는. 그렇습니다. KG케미칼 지주회사로서 31개의 지주회사가 있죠. 그래서 그 가치를 이제 주가로 이제 올리려고 한다. 뭐 그런 겁니다. 제가 보는 view예요. 틀릴 수도 있으니 손절가를 정하고 하시고 물려도 저는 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어쨌든 저도 저는 이제 본전 됐어요. 이제 본전. 그래서 오늘 사라고 그랬잖아. 막 42,000원에. 에? 싸게, 나보다 더 싸게 사라고 그랬는데 왜 안 사냐 이거지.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폴라리스 우노, 뭐 되게 힘든 분들이 많죠. 저도 힘들죠. 최근에 들어갔지만 최근에 들어가서 또 물렸어요. 제 조카가 많이 물려 있습니다. 제 조카도 이걸 사고 있어요. 제가 조카한테 TPC하고 폴라리스 우노를 들어가라고 그랬는데 TPC는 이제 플러스 전환됐죠. 당연히. 근데 이제 폴라리스 우노가 아직도 마이너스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근데 이제 이게 오늘 의미가 좀 있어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쌍바닥이라고 할 수 있죠. 그다음 쭉, 뭐 쭉, 그죠? 네, 그렇습니다. 만약에 요번에 또 뭐야, 그 신사업이 발표가 안 된다면 또 가는 척하다 또 빠지겠죠. 그죠? 네, 그럼 요번에는 뭐 650원이나 이걸로 refishing을 하겠죠. 어차피 refishing을 해도 또 당해야 돼요. 9월 10일인가 발표하겠죠. 한 달에 한 번씩 하니까. 그래서 아마 지금 요번이 마지막이거나 아니면 9월 달에 한 번 더 refishing을 할 수 있지만 이제는 버텨야 되는 구간이다. 어쨌든 뭐 10%에서 20% 물리는 거, 대충 이 주식도 한 30% 이상, 30%에서 40%는 많이, 이 정도 물타기 안 한 분은 이 정도 물렸을 텐데 어쨌든 상한가 한 방이면 해결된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주식 그렇죠. 이렇게 다 알려진 재료 이런 걸로 이렇게 하는 주식은 물리게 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떨어뜨릴수록 사채업자들은 좋기 때문에 계속 빼는 거죠. 그렇죠? 어쩔 수 없습니다. 저도 또 물렸어요. 또 최근에 샀는데 또 물렸어. 아, 이제 지겨운 주식이에요. 아주 지겹습니다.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런 게 갈 때는 또 시원하게 갈 수도 있다는 거. 아직은 아니지만, 근데 오늘의 의미는 좀 깊다. 의미가 깊다. 여기서 반등 줬다. 뭐, 또 빠질 수도 있지만, 어쨌든 희망을 한번 가져봅니다. 폴라리스 루나였습니다. 코닉 오토메이션이 어제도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는데, 예, 오늘도 이제 계속 그랬죠. 뭐, 특별한 내용은 없어요. 반도체 쪽이네 또, 그죠? 반도체 제어 소프트웨어 스마트 팩토리 전문기업, 예, 코닉 오토메이션은 중국 킹세미와 13억 규모 반도체 제조 장비 운영 소프트 라이센스 계약. 반도체 쪽으로 계속 또 매출이 일어나나 봐요. 이 회사가 스마트 팩토리 그런 회사죠. 근데 호재가 있나 봅니다. 저도 호재가 정확히는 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어제도 급등을 했었죠. 그죠? 바닥에서 이렇게 완전 바닥에서 어제 급등을 했는데 오늘은 상한가가 갔습니다. 내일 역시 상만 안 풀린다면 점상도 갈 수 있죠. 요즘에 이렇게 시원하게 한번 가버리네요. 월봉을 보시면은 그동안 많이 빠졌었죠. 그죠? 많이 빠졌는데 이 고점을 향해서 한번 가나 봅니다. 그죠? 내일 가면 뭐 한 이만큼 가겠죠. 또 이만큼 가고. 잘하면 이거 뚫을 수도 있죠. 그죠? 이게 시원한 맛이 있네. 시원한 맛이 있어요. 그죠? 이런 주식. 어제도 봤는데 오늘 상한가 갔습니다. 코닉 오토메이션. 뭘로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코닉 오토메이션, 좀 이따 이제 TPC 한번 볼 텐데, TPC랑 또 뭔가 업무 협약을 하죠. 7월 달인가 그때. 코닉 오토메이션은 아마 이 고점을 한번 뚫을 것 같다, 이번에. 그렇습니다. 아주 멋지게 뜨네요. TPC 같은 경우는 오늘 이렇게 마이너스가 됐다가 플러스 13%가 됐다가 다시 마이너스로 끝이 났죠. 주가가 완전 지랄을 합니다. 도깨 지랄을 해요. 이런 주식이 요즘에 그냥 어쨌든 뭐 거래량이 계속 터지고 갑자기 조용하던 주식이 1400만 주가 터진다? 뭔가 있겠죠. 그죠? 이것도 이렇게 엄청 뺐다가 여기서 가다가 예, 지금 이제 조만간 이렇게 뺀다는 건 뭐죠? 뭘 의미하겠죠? 이렇게 오늘도 이 고점을 못 뚫었죠. 그죠? 잘하면 이렇게 한번 푹 누를 수도 있겠죠. 여기까지 한번 푹 누를 수도 있어요. 서서히 빼서. 그죠? 다시 3,000원대가 올 수도 있어요. 3,000원대 후반. 그죠? 근데 어쨌든 버텨야죠. 남은 물량은. 그죠? 역시 예상대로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이렇게 쭉 가겠죠. 그죠? 어쨌든 이 거래량이 서서히 죽으면서 그래도 많이 터지고 있죠. 이때 터진 거래량이 의심스럽다는 거죠.
TPC. 근데 이제 아까 코닉 오토메이션이랑 TPC랑 또 업무협 RS 오토메이션, RS 오토메이션. 아, 코닉 오토메이션이 아니네요. RS 오토메이션이네요. 제가 이건 좀 착각을 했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TPC도, 근데 TPC가 월봉으로 봤을 때는 요번 달에는 끝난 것 같아요. 요번 달에는 여기까지만 올리고 다음 달에 뭐 여기서 시작하든 뭐 여기서 시작해서 가든 여기서 시작해서 가든 어쨌든 다음 달에는 좀 많이 갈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달까지는 가져가자, 남은 물량. TPC는 그렇게 그냥 천천히 생각해야지 뭐 일일 매일매일 대응하는 건 힘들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단타 좀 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랑 대응해야지, 저같이 그런 거 단타 잘 못 치는 사람들은 다음 달까지 그냥 쳐다만 보는 거예요. 한 주도 안 3분의 1 팔았죠. 5,200원쯤에. 그리고 나서는 그냥 만지지도 않아요. 그냥 남은 물량 3분의 2는 그냥 계속 가져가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더 높이 팔 수 있다라는 확신으로 가져가는 건데 못 팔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다고 신규 매수는 안 합니다. 아직. 3,000원 후반 오면 신규 매수를 할 수도 있죠. TPC였습니다. 네, 한미반도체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 반도체 주식들이 계속 시세가 모이면 한 번씩 쭉 가죠. 네, 오늘 반도체 주식들이 다 반등을 일제히 했죠. 아직까지도 반도체 주식이 더 갈 것 같아요. 그죠? 기울기를 이제 세우네요. 이제 세워. 한미반도체 더 우상향 할 것 같습니다. 반도체 주식이 오늘 좀 좋았어요. 네, 그래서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한번 월봉을 좀 봐볼까요? 아, 많이 상승하긴 했네요. 그죠? 월봉으로 보니까 네, 이제 과열 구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많이 상승했네요. 그래도 아직도 더 상승 여력은 보입니다. 네, 보여요. 네, 한미반도체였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테라사이언스 한번 보죠. 네, 테라사이언스가 제가 갖고 온 이유가, 이게 이제 염우 관련돼서 이제 그런 이제 재료가 무너지니까 주식이 완전 아작났습니다. 그래서 7,400원, 640원, 7월 달에. 근데 이제 지금 1,819원까지 빠졌어요. 그래서 이제 조심해야 돼요. 이제 너무 이렇게 쫓아다니다가, 시세 쫓아다니다가, 이런 모양이 나올 수 있다. 그죠? 이만큼 상승하고, 이제 두 달 동안 그냥 다 빼버렸어요. 그죠? 이거 지금 거의 마이너스 5배가 됐죠, 거의. 그죠? 조심해야 돼요. 이런 주식들 많이 나옵니다, 이제. 테마 엮였던 주식들 조심하시라고 테라사이언스 가져와 봤습니다. 테라사이언스였습니다.
테라사이언스처럼 그러한 이제 한마디로 거품이 빠지면 출발점 1,000원대 출발했었죠. 출발점으로 한 두 달, 석 달 안에 다 빠지고 돌아와요. 그래서 이 테마주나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DH 테크놀로지, 이거는 지금 테마가 형성이 돼서 갈 듯하죠. 그래서 갖고 왔어요. 아직까지 여기를 못 뚫고 있는데 조만간 계속 이렇게 여기서 이제 횡보하고 뭐 이러다가 이제 조만간 갈 것 같아요. 계속 얘기지만 아직 영구자석은 실체가 있죠. 그죠? 영구자석인데 아직 테마가 가질 않았기 때문에 이걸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뭐 이 월봉을 보시면은 올라간 것도 없어요. 이런 주식은 어쨌든 이 여기까지 가든 어디까지 가겠죠. 그죠? 그죠? 그래서 어디선가 팔면 되겠죠. 그럼 수익이 나겠죠. 그죠? 그렇습니다. 그 대신 이제 이런 데서 못 팔고 계속 잡고 있으면 다시 이렇게 빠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지금은 사도 되죠. 지금은 사도 되지만 여기까지 갖고 내려오면 이 사람은 진짜 큰일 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여기든 여기든 당연히 탈출을 해야 됩니다. 그런 뜻에서 DA 테크놀로지는 매력적이다. 아직까지 가격이 매력적이다. 그래서 출발도 안 했죠. DA 테크놀로지, 영구자석, 비희토류, 그리고 더 360도 고온에서도 더 이렇게 자성이 유지되는 그러한 희토류 자석보다도 더 좋다는 거. 오랜만에 이 현대차를 보면 오늘 현대차가 바닥에서 그나마 조금 반등을 줬죠. 실적은 좋지만 미리 선반영됐다 해서 계속 빠지고 있었죠. 근데 월봉을 봤을 때는 수렴 중이에요. 그죠? 수렴 중이죠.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현대차가 반등하니까 부품주들, 폭락했던 부품주들, 서연이화 아진산업, 동원금속이 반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갖고 와봤어요. 그러면 이제 서연이화 한번 보죠. 서연이화 한번 보겠습니다. 서연이화는 예상대로 이제 여기서 계속 뭔가 이제 꾸물꾸물 간다고 그랬죠. 2주가 될지 한 달이 될지 몰라요. 이 구간은. 그러다가 올려도 올린다는 거. 어쨌든 실적이 괜찮기 때문에 3분기 되기 전에. 근데 한 달에서 두 달을 그러니까 두 달까지 안 올릴 수도 있다. 그런 거 명심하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음봉을 하나 이렇게 내려 꽂았기 때문에, 그죠? 주봉이든 월봉을. 그래서 아직까지는 마음을 놓을 수 없다. 여기서 이렇게 지금 이 차트를 봐도 이렇게 좀 상승을 하다가 갑자기 때려 맞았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 다음 달에 그냥 막 쭉 돌린다는 거는 좀 조금 어거지다. 조금 뭔가 이런 좀 약간 거리를 둬서 이격을 좀 둔 상태에서 다시 올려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서연이화는 저 역시도 한 달이 지난 다음부터 천천히 봐야 되지 않나. 어쨌든 올라갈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는데 뭐 어쨌든 당장은 아닌 것 같아요. 서연이화였습니다. 어쨌든 저점은 잡아가려고 해요. 지금. 네, 아진산업도 한번 보면은, 그죠? 아진산업도 역시 이렇게 빼진 다음에 어차피 아진산업이나 서연이화든 이 갭을 메꾸러는 온다 다시. 그래서 근데 그게 바로 메꾸지 않는다. 적어도 한 보름에서 한 달 그 정도 거래가 필요하다. 대략 아진산업은 요 선을 거의 찍을 듯 말 듯 했죠. 차라리 여기를 다음 달에 찍고선 올리면 더 안정적이죠. 이런 식으로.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걸 지지하고 가는 게 더 나을 수 있어요. 다음 달 초에 아예 또 뺄 수도 있어요. 아진산업도 그렇고 서연이화도 차라리 이런 60일선이나 120일선을 찍고 올리는 게 나아요. 어차피 빠진 김에 주봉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사실은 바닥이 완전 잡혔다고 할 수는 없어요. 뭔가 디디고 가는 선들이 확실치 않거든요. 그래서 한 달은 지켜봐야 된다. 그렇습니다. 바로 올리고 그러지 않아요. 동원금속도 한번 볼까요? 동원금속은 아예 조정을 일찍 받았기 때문에 얘는 역시 얘는 되려 그죠? 얘는 주봉도 여기를 딱 60일선, 21선을 딱 찍었기 때문에 얘가 차라리 조금 더 반등을 주면 더 빨리 줄 수도 있죠. 그죠? 5일선도 여기 딱 찍었네. 월봉상. 요번 달엔 힘들어도 다음 달부터 뭐 이런 식으로 다시 나갈 수도 있죠. 얘는. 그죠? 차라리 동원금속이 조금은 더 빨리 갈 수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동원금속이었습니다. 어쨌든 뭐 빨리 올라갈 수도 있지만 서연이와 아진산업은 조금 시간을 두고 제 생각엔 그렇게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조급하면은 힘들어요. 급락했던 주식이 막 하한가까지 갔던 주식이 그렇게 빨리 복귀한다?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뭔가 그래도 좀 시간이 필요해요. 로봇주 SBB테크 한번 보죠. SBB테크. 쌍바닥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어쩌면은 정확히 쌍바닥이 더 나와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추후에. 얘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쌍바닥이 나왔죠. 그 다음에 또 한번 다른 종목 한번 보죠. SPG 한번 볼까요? 네, SPG도 한번 보죠. SPG도 보면 얘는 재료 조금 더 밀렸네. 그죠? 조금 밀렸죠. 이렇게 되면 거의 3바닥인데 약간은 여기서 지지를 해줬어야 되는데 조금 밀리긴 했네요. 주봉을 볼까요? 주봉도 좀 이탈을 했어요. 월봉도 이탈을 했네요. 아, 얘는 조금 이상하게 가네. 5일선을 우선은 회복을 해야 되겠죠. 월봉상 다음 주라도. SPG가 차트는 조금 더 안 좋아요. 여기 SBB테크보다. 네, 해성티피씨 한번 볼까요? 해성티피씨.
얘도 이렇게 쌍바닥을 어쨌든 먹어지든 뭐든 만들었어요. 얘는 차라리 차트가 좀 낫죠. 한번 주봉하고 월봉 볼까요? 주봉은 이제 지지선도 없고 월봉도 요거 거의 다 회복하는 줄 알았더니 다시 밀렸어요. 어쨌든 요번 달에 요거 다시 회복하는지 잘 보죠. 해성티피씨. 차트들이 좀 많이 망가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티피씨글로벌 한번 보죠. 네, 티피씨글로벌 5일선은 깨졌지만 그래도 이 쌍바닥을 잡고 있어요. 주봉을 봐도 주봉은 5일선이 깨졌고요. 월봉을 봐도 예, 월봉도 이렇게 빠지고 있네요. 어쨌든 요렇게는 나오는데 여기를 회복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로봇 관련주들, 특히 감속기 관련주들도 잘 가다가 지금 차트가 다 깨졌고요. 웬만한 주식들은 다 차트가 깨졌죠. 그래서 다음 주에는 차트를 만드는 테마 쪽, 로봇이든 뭐든 반도체든 그렇게 차트를 만들면 차라리 그 다음 주가 더 전망이 밝다는 거. 그래서 요번 주가 이렇게 빠졌는데 다음 주에도 초반에는 좀 빠지겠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좀 달려야 되는 주식들은 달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많이 빠지거나 재료가 있는 주식들을 한번 위주로 앞쪽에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특히 KG케미칼이나 폴라리스우노 이런 주식들은 좀 이제 시세가 임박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예, 뭐 힘들 내십시오. 더운데. 예, 그리고 주가는 계속 얘기하지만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현금화를 해서 우선 시드를 지키셔라. 그게 낫지 않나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식만 붙들고 있다고 해서 원금 회복이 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자기 나름대로 신조가 있고 대응을 할 수 있다. 이런 분들은 남으십시오. 저 역시도 대응이 쉽지 않기 때문에 좀 객관적으로 본인을 쳐다보시기 바래요. 저 역시도 그래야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힘내시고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